강남의 고급 레스토랑. 허름한 옷차림의 할아버지가 들어오십니다. 주인 중철 씨가 인상을 찌푸립니다. 예약하셨어요? 아니요. 1인당 15만 원인데 괜찮겠어요? 구석진 자리로 안내받은 할아버지가 메뉴판을 봅니다. 이게 어떤 음식이죠? 철호 씨의 무시하는 말투. 그냥 이거 시키세요. 그걸로 주세요. 식사를 마친 할아버지가 계산대로 향합니다. 지갑을 꺼내다가 명함 한 장이 떨어졌습니다. 중철 씨가 주워서 보았습니다. 정만호 대신그룹 회장. 중철 씨의 손이 떨립니다. 이 건물의 주인입니다. 회장님 죄송합니다. 할아버지가 말씀하십니다. 손님을 볼 때는 외모가 아니라 마음을 봐야 합니다. 그리고 조용히 나가셨습니다. 며칠 후 식당 주인은 떨리는 손으로 회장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회장님, 정말 죄송합니다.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기회를 드릴 테니 매월 한 번씩 노인 무료 식사를 진행해 주세요. 중철 씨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회장님. 그 후 매월 마지막 주 월요일마다 노인분들을 위한 무료 식사를 진행합니다. 식당 주인이 정성스럽게 서빙을 하고 정중하게 인사를 드립니다. 친절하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손님이 늘기 시작했습니다. 식당 주인 중철 씨는 확실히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겉모습이 아니라 마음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입니다.